The Wild One's power is
Come get me! I can't yet. I need more time. Feel my wrath!
That are one. She of wisdom and action.
Just try it!
Fate denies truth. At the veil of existence, the red fire blooms within our grasp. The creeping dark, golden thought. Fate denies truth.
I'm not ready.
The red fire blooms. She.
Take the power that we deserve!
You are nothing but a tyrant!
First one's I. You will pay for that. Desolation.
I'm not ready.
안녕하세요, 강한오빠입니다. 이번 영상은 피오이 투 키타바 오브 스미스 build guide 영상입니다. 기존에 부족했던 것들을 채우고 조금씩 변화를 주면서 업데이트된 버전으로 돌아왔습니다. 제가 소개해드리는 build는 도약을 빠르게 사용해 매핑을 빠르게 하고 산산조각 스킬로 보스를 쉽게 잡을 수 있는 build입니다. 두 가지 스킬의 공통점이 없었기에 밸런스를 맞추는 게 상당히 어려웠으며 아직까지도 진행 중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럼 바로 아이템부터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무기입니다. 현재 제가 사용하고 있는 무기는 제가 손수 제작한 무기입니다. 공속과 물리데미지, 원소피해, 화염 플랫, 추가로 잼랩까지 신경 써서 만들었습니다. 기존까지 잼랩이 낮은 맥댐용 무기를 사용하다가 무기를 변경하면서 잼랩이 올라 도약 사용 시 소모되는 체력의 양이 상당히 늘었기 때문에 매핑의 안정성에 문제가 생겨 build를 조금씩 수정한 가장 큰 이유입니다. 여러가지 무기를 만들어서 사용해보니 맥댐이 높은 것도 좋지만 공원피나 화염 플랫을 챙겨주는 게 조금 더 디피에스를 올릴 수 있었습니다. 다음은 투구입니다. 투구는 기존의 것을 그대로 사용합니다. 시체 폭발과 인화성 저주를 사용하기 때문에 힘과 지능 stat을 챙겨주었고 부족한 카오스 저항을 챙겨주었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가장 베스트 옵션은 방어도, 생명력, 쌍stat, 카오스 저항이라고 생각합니다. 다음은 갑옷입니다. 체젠이 붙어있는 강철 판근 갑옷을 사용합니다. 추가로 바뀐 것이 있다면 기존에는 방어력을 챙겨주었지만 이번 build는 체젠을 올려주는 부활룬을 장착해 주었습니다. 체젠이 높은 베이스를 구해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장갑입니다. 화염저항, 근접 이 스킬, 민첩을 올려주는 장갑을 사용 중입니다. 민첩은 보조잼을 사용하려면 이십 stat 정도가 필요한데 만약 힘stat이 붙어있는 장갑을 구했다면 패시브에서 민첩을 조금 찍어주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신발입니다. 방어도, 이동속도 삼십오, 힘을 기본으로 부족한 저항과 높은 체젠의 신발을 구했습니다. 이번 세팅은 방어도와 체젠을 같이 챙겨 안정성을 더해주는 build이기 때문에 체젠이 높은 신발을 꼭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허리띠입니다. 생명력, 힘, 화염저항, 체젠을 보고 선택해 사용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목걸이입니다. 방어도, 회피, 정신력, 근접 이 스킬, 힘, 지능을 사용 중입니다. 장신구 쪽에 회피가 없는 옵션처럼 사용되는 게 아쉬워 철의 반사신경을 찍어 회피를 방어도로 변경하기 때문에 회피 옵션도 유옵입니다. 또 정신력은 기존에 편하게 저주를 사용하기 위해 세팅했지만 지금은 자동 저주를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꼭 필요한 옵션은 아닙니다. 만약 정신력을 챙기지 않았다면 기묘한 시기 스킬을 빼면 되겠습니다. 추가로 목걸이에 거대함을 할당해 힘 오 퍼센트를 챙겨주었습니다. 다음은 반지입니다. 첫 번째 반지는 플랫과 회피, 힘, 모든 저항, 카오스 저항을 챙겨주었습니다. 두 번째 반지는 자수정 반지를 사용해 부족한 카오스 저항을 챙겨주었으며 화염 피해, 회피, 생명력, 힘, 화염 저항, 그리고 냉기 저항까지 챙겨주었습니다. 저항 옵션은 사람마다 다르기 때문에 알아서 잘 챙겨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저항을 아슬아슬하게 맞춰놓은 편이라 저항 관통맵은 꿈도 못 꾸고 있습니다. 마지막은 스왑 장비입니다. 보스전에서 방패를 두들길 때 사용합니다. 먼저 무기는 공속이 빠른 무기를 사용하고 기민성 룬을 장착해 스킬 사용 속도를 더욱 빠르게 증가시켜 주었습니다. 사실 여기 칠 스킬까지 붙어 있었는데 타락 옵션이 날려버렸네요. 스킬이 높으면 높을수록 방어구 파괴의 양도 늘어나기 때문에 높은 스킬이 붙어있는 공속 무기를 사용하는 게 좋습니다. 방패는 낙원으로 열린 창을 사용합니다. 방패를 두들기면 자연스럽게 사 초 동안 화염 노출이 걸리는 방패입니다. 그래서 산산조각을 사용하고 바로 방패를 다시 두들기면 점화의 딜이 화염 노출까지 합쳐져서 들어갑니다. 방어 막기와 저항 감소까지 가져올 수 있는 방패입니다. 다음은 현재 스탯입니다. 저항이 많이 부족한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저항을 조금이라도 더 올려보려고 했으나 전체적인 아이템을 바꿔야 했기 때문에 포기하고 이 상태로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항 관통맵은 피해주거나 조심히 사냥을 해야 합니다. 다음은 스킬입니다. 먼저 명중시 화염 주문입니다. 키타바의 패시브에서 찍어 사용합니다. 시체 폭발을 기본적인 스킬로 사용하고 보조잼은 탄력, 에너지 유지, 연속 주문, 화염 숙련을 사용합니다. 다음은 지옥불 함성입니다. 공격을 강화해주는 스킬이며 희귀몹 그리고 고유 보스를 때리기 직전에 사용합니다. 보조잼은 격노하는 함성, 모의, 끈기, 기발함을 사용합니다. 다음은 재해전령입니다. 보조잼은 식인, 따뜻한 피, 정밀함, 치명적인 전령을 사용합니다. 치명적인 전령을 제외한 나머지 스킬들은 정신력 활성화 스킬이기 때문에 다른 활성화 스킬 아무데나 사용해도 상관없습니다.
다음은 도약 강타입니다. 아직까지도 보조잼을 바꾸고 있는 스킬입니다. 보조잼은 근접전투, 강해진 효과, 무도의 속도, 여진, 상서로운 비탈을 사용 중입니다. 기세를 빼고 근접전투를 사용하는 이유는 어차피 한 방에 몹이 죽지 않는다면 그 자리에서 한 번 더 도약을 해야 하기 때문에 도약 두 번 만에 확실히 잡기 위해 근접전투를 사용합니다. 기세와 근접전투, 원하는 스타일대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또 여진 대신 방어도를 올려주는 불요불굴이나 체력을 회생하는 완고를 사용해도 상관없습니다. 다음은 인화성입니다. 주로 화염 저항을 가진 희귀몹이나 보스에서 사용합니다. 보조잼은 고조된 저주를 사용합니다. 다음은 산산조각입니다. 보스를 잡는 핵심 스킬로서 방어구가 완전히 파괴되면 치명타가 백 퍼센트 명중하는 스킬입니다. 보조잼은 초치명타, 화염 주입, 효과 집중, 원시적인 병기, 무적을 사용합니다. 다음은 공명하는 방패입니다. 방어구를 파괴시키는 스킬이며 보스에서 사용합니다. 보조잼은 방어구 폭발, 자세 파괴, 철거자를 사용합니다. 마지막은 기묘한 시기입니다. 축복이 생명력을 회복시키고 저주 및 원소 상태 이상을 제거해줍니다. 보조잼은 빨리 감기와 활력을 사용합니다. 정신력이 부족하다면 기묘한 시기는 사용하지 않아도 상관없습니다. 다음은 키타바 패시브입니다. 기존과 똑같습니다. 대장간 열기, 석탄 떼기, 키타바의 각인, 고정끈, 녹아내린 상징, 가죽 분장을 사용합니다. 다음은 일반 패시브입니다. 초록색은 도약 및 산산조각용 패시브, 붉은색은 방어구 파괴 패시브입니다. 패시브 트리는 전체적으로 한번 보여드리고 더보기 설명란에 링크 남겨놓겠습니다. 다음은 사용하는 주얼입니다. 점화 광도 십오 퍼센트와 생명력 재생을 기본으로 화염 관통, 근접 피해 등을 챙겨주었습니다. 다음은 사냥하는 방법입니다. 매핑에서는 도약, 구르기, 물약 반복입니다. 기본적인 체력 재생과 상서로운 비탈의 체력 재생으로 피가 없을 때도 구르기만 해도 금방 피를 채울 수 있습니다. 화염저항을 가진 희귀몹이나 단단한 희귀몹은 지옥불 함성을 외치거나 저주를 건 다음 도약을 해준다면 더욱 쉽게 잡을 수 있습니다. 다음은 보스 사냥 방법입니다. 보스 사냥도 생각 외로 간단합니다. 시작하자마자 방패를 두들겨 방어구를 파괴하고 함성과 저주를 건 후 산산조각을 시전해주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추가 팁입니다. 고유 보스를 잡는 게 아니라 매핑만 하시는 분들은 양쪽 무기 전부 기민성 룬을 사용하시면 조금 더 쉽고 빠르게 매핑을 하실 수 있습니다. 물론 매핑 보스 또한 대부분 한방에 죽일 수 있습니다. 이상 키타바 오브 스미스 도약강타 산산조각 빌드 가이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직까지도 완벽한 빌드라고 할 수 없습니다. 부족한 게 워낙 많은 빌드이기 때문에 제가 생각한 것들을 참고해서 플레이하신다면 조금 더 새롭고 재밌는 방법으로 게임을 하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럼 다들 즐거운 게임 하시길 바라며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